안녕하세요, 랜선효도입니다. 오늘도 스마트폰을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꿀팁을 준비했습니다. 전화를 받으려는데 손가락이 미끄러지거나 밀어야 하는데 가끔 잘 안되는 경우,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? 이제 걱정 마세요. 간단한 설정만 하면 터치 한 번으로 전화받기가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스마트폰의 화면 오른쪽 상단을 쭉 내린 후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세요. 설정 화면이 열리면 화면을 아래로 내려 접근성 메뉴를 찾고 눌러줍니다. 접근성 메뉴 안에서 입력 및 동작을 선택한 후 보조 메뉴를 활성화해 주세요. 보조 메뉴를 활성화가 되었다면 다시 보조 메뉴를 들어가 줍니다. 이곳에서 살짝 밀기를 한 번 누르기로 대체하기 옵션을 켜주세요. 이제 전화가 오면 화면을 밀 필요 없이 터치 한 번으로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. 작은 설정 하나로 더 편리하고 빠르게 전화를 받을 수 있다니 정말 꿀팁이죠? 랜선효도 채널에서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마트폰 꿀팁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